자, 오늘 이제 김현 프로님이랑 예진 씨랑 이 솔트베이 드라이빙 레인지 잔디 타석에 왔어요. 어때요 여기? 보니까 기가 막히죠?
어, 날씨가 너무 좋고 잔디 상태도 너무 좋고 끝내줍니다, 한마디로.
어. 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이 대일 레슨으로 오늘 예진 씨를 한번 스윙을 한번 교정을 해볼게요. 어때?
오, 좋은데 아직 조금 이 로테이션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로테이션?
음.
왜 그렇게 생각해?
네?
왜 그렇게 생각해?
지금 치는 거 보면은 이제 조금 오른쪽 어깨가 조금 많이 나가기 때문에, 네,
다운스윙 때? 응, 맞아.
좀 더 잡았으면 좋겠어요.
오, good shot. 이 정도로 스윙으로 보면 몇 점 정도?
한 팔십구 점? 네.
네, 백스윙을 보면 백스윙이 높아도 너무 높아.
음.
어, 크로스오버가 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 저렇게 크로스오버가 굉장히 심해.
크로스오버가 좀 되는 게. 음.
내 생각에 저걸 먼저 고쳐야죠. 다운, 다운스윙 때 어깨 덤비는 게 좋아지지 않을까.
음.
응, 확실히 나는 기본기에 충실하게 가지만 결과론 그냥 딱 대부분 단타로 그냥 하는,
아, 그, 음. 또 너무 그렇게 하면 또 손님이.
나처럼 이게 기본기를 충실하게 가야 되는데 임프로님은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네. 저도 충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어, 저거를 고치자 오늘.
음.
알겠지?
투입.
자, 다시. 자, 백스윙 가서 멈췄다 우리 칠 거예요. 멈췄다가 오케이. 백스윙 천천히 하나 둘, 더 어깨 더 돌려야지, 더 돌려야지.
오케이. 쭉. 오케이. 여기 조금 더 넣어줘야 돼요. 오케이. 네.
그렇지.
스톱. 힘 좀 빼고, 힘 빼고.
오케이. 프로님 나와봐요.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하면 잘 맞는지 해봐요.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봐봐요. 힘 빼봐, 힘 빼봐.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서 힘 빼고 툭 치고. 그렇지. 봐봐요. 다르잖아. 부드러움이 다르잖아. 그쵸? 저렇게 투박하게 하는 것보다 나 지금 이렇게 딱 부드럽게 잡아주니까
똑같아요, 똑같아. 어, 확실히 좀 다른 것 같네요. 네.
딱 확실히 이렇게 딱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줘.
네.
편안한 자세.
아, 요렇게?
어, 편안한 자세를.
아, 오케이. 쭉.
둘, 힘 빼고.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힘 빼고. 오케이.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백스윙 때 최대한 내 팔이 거의 엉덩이 쪽에 있다 생각하게 굉장히 많이 낮춰봐요. 어, 최대한 뒤에서 프로님이 잡아주긴 하겠지만 최대한 혼자서 낮게 가려고 해봐요. 편안하게 하나 둘, 그렇지. Good. 좋아요. 거기서 그대로 스윙. 그렇지. 그 느낌으로. 자, 웬만하면 혼자 할 수 있게 해줘. 웬만하면 혼자 할 수 있게. 건드리지 말고, 건드리지 말고.
자, 하나, 최대한 낮게 스톱, 조금 더. 그렇지, 끝에서 요 느낌. 그리고 스윙. 그렇지, Good. 좋아요. 지금 느낌 계속 기억해야 돼요. 지금 위치가 맞는 거예요. 자,
느낌에는 반에 반 스윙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반에 반, 오케이. 거의 한 명치까지만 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네.
최대한 혼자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프로님.
음.
건들지 말고. 혼자서 쭉 길만 조금 더.
쭉.
그렇지, Good.
오케이.
좋아요. 스윙. 오케이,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음.
백스윙 천천히 혼자서 쭉 낮게 혼자서 혼자서. 그렇지, 길 스윙. 그렇지, 요 정도만 잡으란 말이야.
음.
불편하게 하잖아, 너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딱 잡아주란 말이죠. 여기.
아니, 딱 손만, 길만 예시가 편안하게 갈 수 있게.
네, 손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둘, 스톱. 그렇지, Good.
아, 요런 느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사람이 편안하게 치지, 공을.
오케이. 어, 허석 프로님의 레슨 노하우를 지금 제가 쏙쏙 빨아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이렇게만, 손만.
그렇지.
그렇죠. 오, 좋았어.
오케이. 나와봐. 네, 제가 잡아줄게요. 백스윙 천천히 하나, 둘, 그렇지, Good. 그렇지. 유진 씨는 그냥 내가 옆에 딱 이렇게만 해도 잘하는데? 확실히 불편하게 한가 봐요, 프로님이.
<coughs> 아유, 갑자기 기침이. <coughs>
방금처럼 최대한 혼자서 방금 했던 느낌 그대로 기억해서 하나, 둘, 그렇지! 스윙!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느낌.
음,
Good. 어떤 느낌이냐면 거의 이런 느낌.
음.
이런 느낌. 음.
좋아, 이렇게.
그렇지. 오! Good! 스윙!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 느낌이에요. 백스윙 그 느낌으로 들어야 돼요. 처음에는 불편하겠지만 거기서 요게 반복되면 나중에 거기서 힘쓸 수 있어.
음.
좋아요. 둘, 그렇지. 그렇죠. Good.
오, 그, 그.
확실히 디테일이 다르잖아. 너랑 나랑 보는 눈 같아도 이런 목소리 톤, 그리고 터치.
네,
그렇지, 봐봐. 다르지?
예, 예.
확실히.
다르네.
확실히 편하죠?
네.
그렇죠. <laughs> 이렇게 chickening이 나오는 사람들 있지. 그러면 요 팔꿈치를 이렇게 안으로 모아. 근데 요 안으로 모으는 느낌이랑 이 겨드랑이로 붙이는 느낌이랑 굉장히 흡사하게 느껴, 하는 사람들.
어, 어,
그래서 요 팔꿈치를 최대한 안으로 모으는데 이 겨드랑이를 못 붙이게 하는 게 포인트. 이게 잘못하면 이게 이렇게 돼버려.
음, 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팔꿈치만 이렇게 안으로. 그렇지. 지금 예신 잘하고 있잖아.
어. 아, 이렇게?
어, 그러면 뭐 잘못하다가 뭐 손가락을 어디를 향해라 이런 레슨 하거든?
음, 음,
그러면 엄청 불편하게 느껴지거든. 일단 레슨의 포인트는 최대한 편안함을 느껴야 스윙 교정할 거야.
편안하게.
불편한 상태에서는 못 느낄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렇죠.
그쵸? 잘 웃고 선생님처럼 자꾸 인상 쓰지 말고.
음, 네, 네.
어. 자, 하나, 조금 더 스톱. 그래서 조금만 더 이런 느낌. 네, 그렇지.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음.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Good. 이 시간, 우리 오십 분을 레슨하는 동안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
음.
하나, 둘, 그렇지. 스윙. 이걸 계속 반복해줘.
어, 너무 반복하면 지루하지 않나요? 근데? 죄송합니다. 네.
어. 둘, 그렇지. Good. 좋아요. 스윙. 어휴, 집중하시잖아요.
음.
확실히. 응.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또.
아, 일단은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응.
메모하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지금 이 백스윙에서 올라갈 때 채가 좀 안쪽으로 조금 빠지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응. 아, 아니, 전혀, 전혀. 전혀.
살짝 그래도 빠지는 것 같은데.
전혀. 전 저거보다 더 빠져요.
<laughs> 그러면 안 돼.
저 괜찮아요.
예, 예.
어, 근데 안 빠져요. 그렇게 많이. 자, 이제 백스윙하고, 자, 지금 스피드에서 한 십 퍼센트만 더 빠르게. 자, 백스윙은 천천히. 하나, 둘, 그렇지. 스윙. 그렇지.
음.
Good. 지금 약간 하체가 요렇게 뒤로 빠지면서 약간 이렇게 맞죠?
음. 음. 네.
그래서 계속 top ball성으로 맞죠?
음.
프로님이 가가지고 최대한 하체를 백스윙은 딱 멈춰놔요. 얘 이제 혼자 할 수 있게.
음.
그리고 오른다리 이용해가지고 피니시 때 쭉 넘어가서 중심 딱 잡아줘요. 오케이?
어, 그게 주-, 그게 중요해요?
네. 아니, 약간 뒤로 물러나잖아, 살짝. 지금
그러면은 이 잡아줄 때 어디에 신경 써야 돼요?
잡아줄 때 최대한 기분 안 나쁘게.
음. 아이고, <laughs> 테크니컬적으로 해야 된다고, 이거.
중간. 아, 왜요? 이게 테크닉적인 거예요.
<laughs> 여기를.
<laughs> 여기를 얘를 싹 밀어.
이, 여기를 잡아주는 이유는 뭐예요? 여기?
여기 잡으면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옆으로 탁 밀어주기만 하면, 여기만 살짝 밀어주면은 자연스럽게 체중이 왼쪽으로 가거든요.
음.
그래서 얘는 딱 뒤에서 무릎 뒤에를 다운스윙하면 딱 밀어줘.
어, 이렇게? 왼쪽으로? 음.
이렇게.
무릎 뒤에를?
어, 근데 어느 정도로 밀냐면 아주 살살.
아주 살살?
팍 밀면 안 돼. 어, 아주 살살 부드럽게 그냥 이 팔의 스피드에 따라갈 수만 있을 정도로만 밀어주는 거야.
음. 아, 팔의 스피드 따라갈 수 있게?
어, 아주 부드럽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투입.
네.
지금 체중이 살짝 이렇게 뒤에, 뒤에서 맞거든요.
어, 네.
네, 오른쪽 밀어, 밀어서 체중 왼쪽으로 보내는 연습할 건데, 잘못하면 왼쪽으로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중심만 최대한 잘 잡아요.
음.
천천히 백스윙. 하나, 둘, 그렇지. 스윙. 이렇게. 어, 부드럽게 밀라고 했잖아요.
네. 조금 뻣뻣하신 게 아닌가. 그래서 나름, 네, 부드럽게 밀었는데.
뭐지?
네. N씨 잠깐만, 일로. 네. 아, 제가 분명히 좀 살살 밀어드렸는데 그게 너무 혼나니까 조금 발가락에 힘 꽉 주고 계세요.
아, 네.
왼발에. 알았죠?
왼발이에요?
네, 네, 네.
자, 백스윙은 혼자서 천천히. 하나, 둘, 스윙. 어, 확실히 나아졌네.
네.
어, 그 느낌.
아, 그럼 이 뒤쪽을 미는 게 포인트네. 여기, 여기가.
어, 뒤쪽을.
아, 그리고 여기가 들어.
이게 잘못 밀면은 또 이거 막 허리를 막 밀거든?
어.
그러면 이게 뒤로 빠진 사람들이 더 빠져버려.
음. 음.
여기를 밀어야 돼, 여기. 무릎을. 오른 무릎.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그렇지. 자신있게 스윙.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어? 둘, 그렇죠. 스윙. 그렇지, 좋아요. 계속 자신있게.
음.
어, 피니시 좋다. 그럼 필드는 몇 개 정도 쳐요, 주시?
이 정도 하면요?
네.
음, 백 개는 좀 깨기 힘들지 않을까. <laughs> 냉정하게 얘기해서. <laughs>
그럼 백 개 깨려면 뭘 좀 더 해야 돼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백 개를 좀 확실히 깨려면 정타에 좀 맞추는 연습이 훨씬 더 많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좀 머리를 고정하고 좀 이렇게 손을 던지는 연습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 던지는 연습이. 머리를 좀 고정하고.
머리를 고정하고.
음, 왜냐면 머리를 조금 많이 움직이니까 좀 top ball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럼 프로님 한번 레슨 한번. 원 포인트로 한번 해보죠.
네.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왼쪽 어깨랑 왼쪽 턱이 좀 이렇게 쭉 멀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어.
이렇게.
오, 네.
네, 멀어져서 이렇게 손등은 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팔로스로 이렇게.
네.
지금 왜냐면 이렇게 자꾸 같이 이렇게
어.
오, 네.
가거든요.
응.
최대한 이렇게 멀어지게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응. 응.
음.
응.
조금 더 멀어지게 확실히. 왼쪽 어깨랑 턱이랑 멀어지면서,
아, 그럼 오른 어깨가 나가는 게 아니고.
그렇죠. 오른 어깨 뒤에 남아있게 약간 이런 식으로 쭉 머리 고정하고 손 돌리면서.
아, 네. 네.
어?
오케이. 근데 조금 더 돌려도 될 것 같아. 네.
애씨 지금 느낌 어때요?
어, 뭔가 딱 신세계.
오, 신세계.
네. 오,
근데 좋은 것 같기는 해, 지금.
오케이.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돌리는 걸 임팩트에서 돌리려고 하지 말고 약간 오른쪽 허벅지에서부터 돌린다 생각해 보세요.
네. 어, 진짜요?
네, 오른쪽 허벅지에서부터 돌린다.
오, 네.
그러면은 회전이 되면서 정확하게 스퀘어로 올 거예요.
네. 오, 네.
다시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예진 씨가 이 어깨랑 이렇게 같이 다니는 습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른쪽 어깨랑 최대한 분리해서 이렇게 스윙해서 팔이랑 어깨랑 지금 분리를 하려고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른쪽 허벅지 이렇게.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허벅지에서부터 이렇게 계속 돌리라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도 같이 간단 말이에요. 지금도 다시
이게 워낙 빠른 타임이니까 여기에서 이미 돌리겠다고 하면 늦어. 그래서 거의 한 이쯤에서부터 확 돌린다고 잽싸게 돌려도 공이 왼쪽으로 안 가거든요.
쭉.
어저께 또 확 돌려가지고 로테이션에서 알려주고 있는.
여기서 여기서 돌려야 돼요.
근데 지금 그게 좀 잘 먹히고
여기서
근데
있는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머리는 가만히 있고.
예진 씨가 지금 느낌이 잘 오는 것 같아.
음, 이렇게 머리 뒤에다가 두고 손 돌아가면서 요렇게.
어.
오, 네.
음, 요렇게. 자, 일찍 돌린다, 일찍 돌린다. 일찍 돌린다. 그렇지, 일찍 돌린다.
오, good shot. 좋아요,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아, 좋죠. 좋, 좋, 좋습니다.
음.
네.
확실히 프로님 스타일이 있네.
그렇죠.
음.
힘 더 빼고. 어, 이렇게 힘 더 빼, 힘 더 빼.
어.
음.
아.
예?
저렇게 하면 이제 공 안 맞아.
자, 힘 최대한 빼서, 그냥 최대한 빼서 툭.
저렇게 하면 이제 공 안 맞아. 어, 좋아. 안 맞아, 안 맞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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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 빼요.
안 맞아, 안 맞아.
괜찮으니까. 이렇게 제가 보여줄게요. 봐봐요. 여기서 봐봐요.
음.
힘 최대한 빼서, 힘 최대한 빼서 이렇게 돌아가게, 이렇게. 네. 최대한 빼서
탑블 난 것 같은데. 스쿠핑 하고 있는 것 같아.
다시, 다시 와서 해볼게요. 다시 와서
<laughs> 자신 없나 보다. 갑자기 포기. 네. 보여준 자더니.
최대한 힘 빼가지고,
오, 조금 더 빨리 돌려도 되지 않아요?
그렇지. 음.
로테이션을? 어, 힘도 많이 빠졌다.
네, 조금 더.
조금 어. 오, 프로님.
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예시야 이렇게 같이 뭉쳐 다니는 거 있잖아.
네네.
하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를 놓고 팔 최대한 멀어지면서 머리 잡은 거 굉장히 잘한 것 같아.
네. 음, 네.
왜냐면 예진 씨가 이 머리가 따라다니는 버릇이 살짝 있거든.
그렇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근데 아까 전에 약간 힘 빼려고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 여기도 필트인데 막 출렁출렁하면 이게 안 맞는단 말이야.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구력이 얼마 안 되니까. 근데 그걸 한 건 좀 욕심이 아닌가 이런 데서.
네, 네.
어떻게 생각해?
너무 여러 가지를 많이 시켰다.
너무 많이 느꼈다. 지금 백스윙도 신경 쓰고 있고 오른 다리도 밀고 있는데 머리 잡고 로테이션 하는데 또 힘까지 빼라 그러면 뭐 욕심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네. 아, 아, 오케이. 아, 아, 예.
응.
제가, 제가 좀 과했네요.
봐봐요. 프로님이 저렇게 만든 거예요.
예진 씨 한번 자, 잘 쳐볼게요.
네.
네, 한번 잘 쳐볼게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잘 쳐주게 응원해주고 격려 이런 것도 필요한데 너무 많은 걸 주입하면 어, 봐봐요.
어, 네. 네. 제가 너무 좀 호랑이 선생님 같았던, 네.
기가 팍 죽었잖아요 지금.
네.
네.
칭찬과 격려를 좀, 예.
어, 칭찬과 격려, 박수.
예. 제가 너무 T라다 보니까,
저는 F 감성으로 레슨하는데 너무 T적으로.
예. 예. 좀 잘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께 불편함을 끼쳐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하네요. 네.
앞으로는 좀 그러지 좀 마요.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일단 백스윙은 좀 완벽하게 고쳤고, 무릎 미는 거 완벽하게 고쳤고, 머리 잡고 하는 거, 로테이션 하는 거 그것도 좋아졌고, 근데 힘 빼는 거는 이제 저희 좀 익숙해지고, 어, 그때 이제 힘 빼는 거 딱 알려주면은 이제 백 개 깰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던지는 거. 음. 어. 아, 익숙해지고. 아, 그때 해야 되겠다. 네.
응.
네, 그럴 것 같은데.
네. 예진 씨, 잠깐 이쪽으로 와봐요. 오늘 어땠어요?
어, 확실히 막 이것저것 고칠 게 많아가지고 체득이 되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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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과한 걸 많이 시킨 것 같아요, 선생님?
아, <laughs> 좀 뭐 이것저것 많기는 했다.
그렇진 않아요? 아.
좀 그렇게 느껴지긴 했죠, 예씨도. 네, 곤란해 보이더라. 오늘 레슨을 저한테도 받고 프로님한테도 받았잖아요.
네.
앞으로 레슨을 받고 싶으면 누구한테 더 받고 싶은지 결정을 좀.
아, 선택을 네, 죄송합니다.
네.
네, 허석프로님께 배우고 싶어요.
원래 여러분들 전 돈 안 받으면 제 돈 안 알려드립니다. <laughs> 장난이고, 예, 마음으로 다가가면서 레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확실히 제가 낫긴 하죠.
너무 가르치려고만 했네요.
근데 확실히 편안하게 해주고 마음을,
예.
어, 맞아요.
예,
네.
많이 배웠습니다, 저는.
목소리 톤부터.
음, 그런 거 진짜
예.
예.
중요한 것 같아요.
전 너무 가르치려고만 하다 보니까 가르치려고 합니다.
이렇게 앞으로는 그럼 계속 저한테 배우는 쪽으로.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